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이홍렬입니다.
김정아, 일을 또 내네.
안녕하세요. 배우 라미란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로 좀 여러분 다 함께 축하를 나눌까요? 네네. 그 외에도 많은 분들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저희가 일단은 세 분만 보여드리는 걸로, 여기 또 귀한 분들이 많으셔서요. 시간 관계상 잘랐습니다. 다 함께 박수로 시작할까요? 고맙습니다. 오늘은 막돼먹은 영애엄마 김정하의 인생열차 쇼케이스 현장입니다. 많은 동료 여러분들께서 자리를 메워주셨고요. 또한 마음으로 다 전해주셨고 지금은 그냥 즐기시면 됩니다. 아셨죠? 흥을 돋아주고 기운을 돋아주기 위해서 좋은 기운들이 몰려오라는 의미입니다. 오늘은 쌍절곤을 들고 오지 않았지만 그 기운으로 우리 김정아님의 앞날을 축복하면서 멋지게 출발하시겠습니다. 막돼먹은 영애 엄마 김정하의 인생열차 출발합니다.
아 리랑아 리랑아 라리요 오 아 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우! 우! 장정희, 장정희, 장정희의 순풍파였습니다. 이번에 만나볼 분은요, 우리 김정아님께서 다니는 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 재직 중인 <laughs> 분입니다. 너무 좋죠? 강광식님께서 여러분께 함께 통기타 연주도 해주시고 노래도 해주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필요합니다.
나의 살던 곳 꽃피는 산골, 눈을 뜨기 힘든 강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자, 이번 순서는요. 또 딸이 안 와볼 수 없잖아요. 엄마가 또 일을 꾸미셨다고, 아이고 우리 엄마가 또 일을 꾸몄어. 아까 무대 뒤에서 그러시더라고요. 늘 든든한 딸로, 친구 같은 딸로, 그리고 우리 김정아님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셨던 우리 김현숙 영애 씨를 <laughs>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딸 나오세요.
딸 낳았습니다. 네, 딸. <laughs> 아유, 분위기가 그래도 달라지네요. 목사님 노래하실 때 깜짝 놀랐거든요. 이런 분위기에서 어떻게 노래를 하나, 가수도 아닌데. 저 영애하기 전에 아시죠? 이 세상에 날씬한 것들은 가라. 이제가 뚱뚱한 자들의 시대가 오리니 먹어라. 내 시작은 삐쩍 오랐으나 그 끝은 비대하리라. 나는 이 세상에 마른 자들을 구원하러 온 뚱뚱 교교주 다산의 상징 출산드라 먹어주죠. 시간 속에 묻혀지겠지. 과거는 추억으로 빛날 때 아름답기 때문에 살 수 없기에 끝없는 날갯짓 하늘로. 어머니의 날갯짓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막돼먹은 영애 엄마의 제이의 인생, 인생 열차 출발합니다.
엄마. 아.
뜨거운 박수 필요합니다.
아. 얼마나 세월이 흘러야 그대를 만날 수 있나. 얼마나 많은 아픔에 살아야 그대를 만날 수 있나. 떠나는 나의 니마 가려거든 울지 말아요. 울려거든 가지 말아요. 그리워 못 보내는 못 잊어 보낸 님.
아버지, 엄니 겁나게 사랑한다게. 엄마 수줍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이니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가져갈 것 하나 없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때는 당신이 너무했어. 쿨한 척 멋있는 척 떠나더니 내 이럴 줄 알았다. 나는 깔끔 깔끔 깔끔한 여자, 깔끔한 여자예요. 한 번쯤 잡고 싶었지만 깔끔히 보냈잖아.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처음부터 알 순 없는 거야. 그 누구도 본 적 없는 내일. 기대만큼 두려운 미래지만 너와 함께 달려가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손목이 위로. 골치 아픈 사연 전쟁 같은 인생 모두 다 던져버려. 나를 위해 쓰고 못 부리고 살면 최고인 거지. 휴게소 인생길 막힐 때 휴게소, 내 달래줄 때 휴게소, 삐삐삐 비비고 찌찌찌 찌지고 난 너의 휴게소. 내가 당신의, 당신의 휴게소.
우!
우리 기둥 또 어, 큰형님 유영관 사장님의 말씀을 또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희 누님이 아 이렇게 연세가 있으심에도 날개짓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저 때문입니다.
아, 저는 그 뭐 선배님이고 선생님이면서 어, 둘이 이제 또 술 한잔 하고 올 때 이제 누나 누나하고 이렇게 가깝게 지내는 사이입니다. 우리 저 밥 잘 사주는 술 잘 사주는 이쁜 누나가 아, 아, 좀 늦은 인생 열차가 멋지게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저는 이렇게 큰 행사인지 모르고 그냥 왔다가 이렇게 멋진 공연도 보고 또 선배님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시는데 여러분들이 힘을 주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기쁘고요. 저희 아버지는 너무 건강하신데 아 뒤에 아유 너무 건강하셔요.
아! <laughs> 또 다른, 다른 삼촌 안 계세요? 뭐 작은 아버지. 너무 건강하셔요?
네, 아, 네, 아유 너무 건강하신 게 문제는 안 돼요.
슬픈 이야기 없어? 그러면 안 돼, 그거 안 돼. 아까 두 사람도 못 받고 갔잖아요.
아 그게 제일 탐나더라고요, 여기 와서 보니까.
그러니까.
아니 지금 딴 데 쳐다보셔.
연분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별이 지면 같이 울던 실없는 그 기약에 봄날을 간다.
한치 앞도 모르면서 살아온 세월, 힘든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마음 조이며 버틴 시간들 얼마였던가. 아, 살아온 이내 청춘, 남은 인생 멋지게 살아보려 한다. 인생 노래 부르면서.
Baby, look at me and tell me what you see. You will see the best of me, yeah. Give me time, I make you forget the rest. Light up my sky like a flame. I'm gonna live forever. Baby, remember my name. 분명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는 모나리자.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땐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이 시간이 가니 가니 지나가기 전에 내게 용기를 내어서 돌봐줘. 나의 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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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기 전에 I wanna be your mister, I wanna be your mister, I wanna be your mystery. 소리가 뭐니 뭐니 해도 돈이 많으면 좋겠지만 뭐니 뭐니 해도 마음이 예뻐야 남자지.
너네 엄마 아빠 어디 가고 너랑 나랑 둘이서 도리도리 샘샘 짝짝도 또 한단 말이냐. 도리도리 짝짝 샘샘 짝짝 짝 샘샘 짝짝 에헤라 좋구나. 너의 웃음에 한 세월 흘러간다.
오디션 얘기 <laughs> 잘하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한치 앞도 모르면서 살아온 세월, 힘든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마음 졸이며 버틴 시간들 얼마였던가. 즐거운 시간은 천년도 하루 같지만 괴로운 시간은 하루가 천년 같더라. 그래서 말 못한 시간 앞에서 드라마 속의 주인공 되어 울어도 보고 웃어도 봤다. 아, 살아온 이내 청춘, 남은 인생 멋지게 살아보련다.
인생 노래 부르면서 한치 앞도 모르면서 살아온 세월, 힘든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마음 조이며 버틴 시간들 얼마였던가. 즐거운 시간은 천년도 하루 같지만 괴로운 시간은 하루가 천년 같더라. 그래서 넉넉한 시간 앞에서.
아, 여러분 김정하의 인생열차 정말 멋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왜 다시 시작하느냐고 반문도 하였을 것이고 누군가는 이제 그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김정하님은 도전을 하셨습니다. 어쩌면 이 도전이 누군가의 꿈이 되고 누군가의 신화가 될 것이고 누군가의 비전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전진만 할 텐데요. 여러분께서는 박수 함께 보내주시면서 그 열차에서 내리지 마시고 종착역까지 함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실 준비 되셨습니까?
네!
그렇다면 화이팅 세 번 외치고 힘을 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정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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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리얼 라이브 신한국 티비.